안녕하세요, 실전생활낚시입니다. 자, 제가 오늘 바닷가를 좀 다니고 있는데요. 숭어가 많이 돌아다니네요. 제가 올해는 숭어 훌치기 한 번도 못했거든요. 오늘 저기 숭어 좀 많이 잡아서 지인들하고 좀 나눠 먹겠습니다. 가시죠. 아유, 씨. 아유, 아이고, 됐어. 걸었어. 걸었어, 걸었어. 와, 크다, 커. 와. 와, 그렇다, 크다. 야, 큰데요? 우와, 이거 오, 엄청 크네. 우와. 와. 야, 엄청 크네, 이거. 걸었어. 우와, 이거. 됐어. 자, 일단, 자, 들어보자. 자, 걸리면 안 돼, 걸리면. 아, 바위 걸렸네. 아, 나갔어, 나갔어.
자, 걸었다, 걸었어, 걸었다. 우와, 걸었어. 우와, 걸었어. 그렇지. 아이고. 자, 걸었습니다. 안 돼, 안 돼. 이번엔 박히면 안 돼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자, 나간다, 나가. 나간다. 강제 집행. 강제 집행. 강제 집행. 그렇지. 우와, 뭐야. 두 마리인가? 와, 뭐야. 그렇지. 아이고. 야, 야, 숭어, 이거 이 맛이. 그렇지, 그렇지. 뭐야. 너는 살려줘. 자, 동해바다 숭어. 아, 드디어 쓸만한 잡았네. 잡았어. 야, 또 환수했습니다. 오, 그렇지. 야, 숭어 이거지. 야.